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속 일상의 클래식으로 초대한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입니다. 저는 지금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견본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탁월한 교통 여건부터 각종 개발 호재, 여기에 탄탄한 롯데건설의 롯데캐슬 브랜드 파워까지 자랑하며 많은 분들에게 큰 관심을 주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부천에 처음 공급되는 롯데캐슬 브랜드 아파트라는 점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죠. 화제의 중심, 바로 그 아파트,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과연 어떤 모습일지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모형도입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단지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오 층까지 여섯 개 동 총 구백팔십삼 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 오십구, 팔십사, 백일, 그리고 백삼십이 피까지 총 일곱 개의 타입이 공급되어 중소형에서 중대형, 그리고 펜트 세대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도 걱정 없다고 하네요. 그동안 고민 많으셨을 주차 자리 걱정도 이제는 끝! 해당 단지는 지하 주차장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대당 일 점 사이오 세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중앙 광장과 더불어 다채로운 테마의 조경 공간이 꾸며질 예정입니다. 어린이집, 어린이 놀이터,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미니 kids room, 게스트하우스, mom's station, drop off zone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계획되어 있고 넓은 조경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깔끔한 단지 관리까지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단지 내부뿐만 아니라 단지 서측과 맞닿아 있는 문화공원 내에도 대규모 수영장이 포함된 공공문화체육시설과 공공도서관 등의 다양한 시설이 신설되어 입주민들의 더욱 편리한 생활을 도울 예정입니다. 특히 성인 일곱 개, 어린이 두 개의 레인이 예정된 역대급의 수영장 규모가 정말 기대되네요.
이번에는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이 들어올 단지 주변을 함께 살펴볼게요. 단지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 본동 백삼십사 번지 일대에 위치하며 지하철 일 호선과 서해선 환승역인 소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소사역을 이용하면 김포공항 십 분대, 마곡 이십 분대, 여의도 삼십 분대, 광화문 강남 사십 분대가 소요되어 서울 및 경기도 등 수도권 전역으로 빠르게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편리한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경인로와 소사로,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를 통한 쉽고 빠른 이동 역시 기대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생활 인프라도 꼭 체크해야겠죠? 스타필드부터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재래시장까지 단지 주변에 갖춰져 있는 풍부하고 다양한 상권을 통해 편리한 쇼핑 라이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 대형 병원 등의 고도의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주택 가치 결정의 중요한 요인이 된 점 알고 계시죠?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주변에는 부천 성모병원, 부천 세종병원 등의 의료시설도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역시 큰 장점으로 여겨집니다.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눈여겨보실 학군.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고 또한 서울신학대, 가톨릭대 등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초등학교 입학부터 대학교 졸업까지 교육 걱정은 잠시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 미래 가치도 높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소사, 옥길, 항동을 잇는 신주거벨트 라인이 소사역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현재 이 일대에는 항동지구와 옥길지구 등을 비롯해 범박동, 괴안동, 소사동 등 약 사만여 세대가 집중되어 있고 그동안 부천에서 새 아파트 공급이 많지 않았던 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갖춰져 있는 교통 환경도 좋지만 소사역 한정거장 거리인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에는 지티엑스 비 노선도 계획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향후 서부권 교통의 중심지로 더욱 기대가 됩니다. 롯데캐슬의 새로운 브랜드 컨셉인 리브 클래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곳, 이곳 견본주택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롯데캐슬의 외관은 클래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라이브 클래식이라는 디자인 컨셉을 통해 고전적 요소인 기둥과 현대적 요소인 커튼월 패턴을 모티브로 수직성이 강조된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웅장한 규모의 캐슬 게이트가 매일 아파트를 오가는 입주민들의 자부심을 한층 더 높여줄 것 같네요. 이천이십삼 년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 본상 수상을 자랑하는 그린바이 그루브. 그린바이 그루브는 입주민의 일상 속에 삶의 영감을 제공하는 롯데건설 조경의 새로운 이름이라고 합니다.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에 조성되는 웰컴 가든, 센터필드, 그린피트 가든 등 개개인의 취향을 반영한 조경과 변하지 않는 자연의 가치로 삶의 영감의 원천을 느끼고 누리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내 즐거움을 더욱더 높여주는 품격 있는 커뮤니티도 꼭 확인해 보셔야겠죠. 백일 동과 백이 동 지하 일 층에는 피트니스 클럽, 엘 다이닝 카페, 실내 골프 클럽 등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가 위치하고요. 북카페, 일 인 독서실 등으로 구성된 캐슬리안 센터 컬처는 백이 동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어린이집, 경로당, 게스트하우스 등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이 단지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온 가족이 단지 내에서 다양하고 품격 있는 일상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삶을 가볍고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롯데 스마트홈과 거실 조명의 밝기와 색 온도를 아홉 단계로 조절 가능한 감성 조명 시스템도 적용한 취향에 맞는 우리 집 분위기 연출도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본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 어떠셨나요? 역시 롯데캐슬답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단지 규모나 조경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약 사만 세대의 신주거벨트에 공급되는 부천의 첫 번째 브랜드 아파트 롯데캐슬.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의 모든 것을 직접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견본주택을 방문하셔서 생생한 현장감을 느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라이브 클래식 소사역 롯데캐슬 더 뉴엘과 함께해보세요. 지금까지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